안녕하세요. 신구약 중간사 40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쿰란 공동체의 일상생활은 어땠을까요? 키르벳 쿰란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며 살던 200여 명과 여러 도시들, 마을들에 흩어져 살던 4천여 명의 에세네인들을 200년 넘게 붙들어 매서 흩어지지 않도록 하고 그렇게 조직을 관리하고 명맥을 유지하던 어떤 그 비법, 비결이 있었을까요? 우리는 쿰란 공동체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습니까? 파일로나 요세푸스 등이 전하는 정보가 에세네인들 가운데 추방당했거나 흩어진 사람들을 통해서 얻은 비교적 단편적인 정보라고 한다면 키르벳 쿰란의 공동체 내부로부터 나온 어떤 내밀한 정보는 없을까요? 다행히도 쿰란 사람들은 세 가지 중요한 문서를 남겼습니다. 1QS, 공동체 규율서죠. 1QSA, 회중 규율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CDC, 다마스커스 문서입니다. 자, 이들 문서들은 쿰란 공동체의 헌법과도 같은 것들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율법이라고 부르죠. 이것은 공동체 조직과 생활에 대한 아주 소중한 정보들을 전해줍니다. 이를테면 조직의 직분과 서열, 회중과 모임, 활동과 방법, 신입회원의 심사와 가입, 기존 회원의 승진과 강등, 공동체 프로세스와 어떤 메시아 연회 등등 이루 형용할 수 없이 중요한 많은 점들, 많은 사실들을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자, 이 시간에는 1QS와 1QSA, 그러니까 공동체 규율서, 회중규율서의 중요 부분을 1차 자료로 직접 읽으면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나가려고 합니다. 신구약 중간사 많은 책들도 있고 또 유튜브도 있지만 이러한 점들은 이렇게 언급하고 뭐 이렇게 짚어주는 그런 것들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자, 이 시간에 쿰란 공동체의 조직과 서열 및 활동 등의 묵시문화 종말론적인 관점과 신학이 어떻게 스며 있는지 헤아려 보는 것도 아주, 아주 중요한 관찰 포인트입니다. 서열과 순서, 여기 문서 이름 1QS는 우리말로 번역할 때 공동체 규율이라고 번역합니다. 또는 훈련교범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1차 자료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벨리알이 다스리는 모든 날 동안에 해마다 이렇게 행해야 한다. 제사장들이 맨 앞에 들어갈지니 영적 상태에 따라 서열대로 들어간다. 레위인들이 뒤를 따른다. 세 번째로 온 백성이 차례로 들어가되 1000명씩, 100명씩, 50명씩 그리고 10명씩 들어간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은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영원하신 계획을 따라 자기의 자리를 안다. 누구도 자기의 자리 아래로 내려갈 수 없고 누구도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 위로 올라갈 수도 없다. 자, 1QS 두 번째 칼럼 19번째 줄부터 23번째 줄 사이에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현실 세상은 벨리알이 다스린대요. 벨리알이 다스리는 모든 날 동안에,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도 성소, 지성소도 모든 것을 벨리알, 사탄이, 적그리스도가 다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해마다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 들어가는 언약의 갱신 예식에 관한 규정입니다. 언약의 갱신이라고 하는 연례 예식이 있는데 이것이 해마다 하나님과의 언약 안으로 새로이 들어가는 그런 어떤 계약 갱신의 그런 예식 예배예요. 그때 순서를 규정한 거예요. 자, 영적 상태에 따라 제사장, 레위인, 온 백성의 차례로 들어가요. 자, 맨 먼저는 제사장이 앞에 가고, 그 다음에 레위인이 가고, 그 다음에 온 백성이 가요. 근데 온 백성은 천부장이 인술해서 1000명씩, 백부장이 인술해서 100명씩, 그 안에서는 50명, 50부장이 이제 두 개의 뭐 소대 또는 중대처럼 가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엔 분대 10명씩입니다. 쿰란의 기본 단위는 10명이에요. 자, 그런데 모든 사람은 다 자기의 자리를 안다. 그러니까 이 자리, 이 서열, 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자기 자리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 위로 올라가면 더 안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일목요연하게 이 순서가 있다는 점, 서열이 있다는 점, 이것이 쿰란에서는 중요합니다. 진리의 영과 거짓의 영. 아까 그 다음 본문인데요. 지혜의 인도자는 모든 빛의 자녀들에게 사람의 본성에 관하여, 자기들 나름의 특징을 가진 온갖 종류의 영들에 관하여, 그들 세대의 모든 행동들에 관하여, 징계와 보상을 받을 시기에 관하여 가르치고 교훈해야 한다. 자, 모든 지혜의 인도자는 모든 빛의 자녀들에게 사람의 본성에 관하여, 어떤 영들에 관하여, 행동들에 관하여, 징계와 보상에 관하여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존재하는 모든 것과 존재할 모든 것은 지식의 하나님으로부터 생겨난다. 그런 세계를 다스리도록 인간을 창조하셨으며 인간 안에 두 영을 두심으로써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때까지 두 영과 더불어 살게 하셨다. 그 두 영은 곧 진리의 영과 거짓의 영을 가리킨다. 빛의 샘으로부터는 진리의 세대들이 생겨나며 어둠의 근원으로부터는 거짓의 세대들이 생겨난다. 정말 인간의 본성이나 인간 실존에 대한 쿰란 공동체의 굉장히 정확한 뭐랄까요, 이해가 여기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쿰란 사람들의 어떤 인간관, 뭡니까? 영이 본성을 결정하고요, 본성이 행동을 결정한대요. 자, 심판. 모든 인간의 행위에는 징계와 보상이 따른대요. 여기 징계와 보상. 자, 이원론. 인간 안에는 진리의 영과 거짓의 영, 이렇게 두 개의 영이 있다. 완벽하게 이원론이죠.
자, 예정론, 빛의 샘으로부터는 진리의 세대가, 어둠의 샘으로부터는 거짓의 세대가 생겨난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세대가 이미 예정된 채로 그렇게 존재한다. 자, 이 본문은 1차 자료로서 그 세 번째 칼럼 13째 줄부터 19번째 줄에 있는데 어떤 쿰란 공동체의 인간관, 인간 이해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대단히 중요한 1차 자료입니다. 모세율법과 공동체 가입. 공동체 가입과 모세율법은 어떻게 관련될까요? 공동체에 입문할 때 지킬 규범이다. 공동체의 공회에 가입하는 자는 누구나 자원하는 모든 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자, 이 공동체에 가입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래요. 그는 그가 명하신 모든 것을 따라 모세의 율법에 헌신하겠다고 선서해야 한다. 지난 시간에도 본 적 있죠? 모세의 율법은 이미 사독 가문의 제사장들 곧 언약을 지키고 그의 뜻을 해석하는 자들에게 계시된 바가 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언약의 많은 구성원들 곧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진리를 위해 그리고 그에 따라 살기로 다짐한 자들에게도 계시된 바가 있다. 자, 쿰란 공동체에 가입하는 것은 모세의 율법, 즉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모세의 율법은 사독 가문의 제사장들에게 계시되었고요. 이게 누구냐면 이게 이 원조가 그러니까 의의 교수죠. 의의 교사죠. 자, 언약의 구성원들, 그에 따라 살기로 한 자들에게도 전수되었다. 그러니까 그 의의 교사에게 계시되었고, 그리고 모든 구성원들, 다시 말해서 정회원들에게 전수되었대요. 정회원의 심사와 서열. 쿰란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서 이미 정회원이 된 사람들도 심사하고 서열을 매긴다는 점이에요. 만일 누군가 언약 안으로 들어가 성결의 회중에 가입하여 이 규례들을 따라 살기로 하면 그들은 율법에 대한 그의 지식과 행동과 관련하여 공동체 안에서 그의 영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아론 자손의 권위 아래 그를 심사해야 한다. 아론의 자손은 공동체 안에서 기꺼이 그의 언약을 세우고 그가 실천할 것을 명한 모든 규례들을 따르기로 자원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들의 영과 행동을 해마다 심사해야 한다. 그래서 율법에 대한 이해와 삶의 완전성을 확인하면 지위를 높이고 그걸 어기고 범죄하면 지위를 낮추어야 한다. 진리와 겸손함과 자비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꾸짖어야 한다. 아주 상당히 중요한 내용들이네요. 자, 정회원에 대한 연례 심사, 해마다 연말이면 심사한다는 거예요. 인사고과하듯이 그렇게 심사하는 것인데 각자의 영과 행동, 율법의 이해와 삶의 완전성에 대해서 심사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그의 지식, 그러니까 이 성경 지식이 얼만큼 있는가, 마치 이와 같이 율법 지식을 평가하는 거고요. 그 율법 지식이 삶으로 어떻게 나타났는가, 행동을 또 심사하는 거예요. 율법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것이 얼마나 삶으로 실천되고 있는가. 그런 그 행동은 영과 관련돼 있죠. 그래서 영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또 심사하는 것입니다.
무흠하면 지위를 높여요. 그러니까 프로모션. 그런데 율법을 어기고 범죄하여 흠이 있으면 지위를 낮춰요. Demotion. 서로는 진리와 겸손함과 자비 안에서 서로 지적하고 꾸짖고 이러한 것들이 해마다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늘 공동체 구성원들, 정회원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성찰해야 합니다. 그리고 늘 긴장하면서 어떤 그 율법, 의의 교사가 계시해주고 전수해준 그 율법을 지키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10인 기본 단위와 공동체 생활. 그들은 이렇게 자신의 거주지에서 이웃과 함께 걸어야 한다. 이웃과 함께 행해야 한다. 그 뜻이죠. 서열이 낮은 자는 일이나 돈에 대해서 서열이 높은 자에게 복종해야 한다. 그들은 함께 먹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의논해야 한다. 공동체 공회 중에서 10명이 있는 곳마다 그들 중에는 제사장 1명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그들은 그의 앞에서 서열에 따라 자기 자리에 앉아야 하고 모든 일에 지도를 받아야 한다. 거룩한 음식을 먹고 새 포도주를 마시기 위해 상을 차릴 때 제사장은 손을 내밀어 빵의 첫 열매와 새 포도주를 축복해야 한다. 10명 있는 곳이면 그들 가운데는 밤낮으로 계속 율법을 연구하는 한 사람이 있어야 한다. 그가 없으면 다른 사람이 대신한다. 굉장히 아주 귀중한 그런 규율입니다. 쿰란에 살기보다는 흩어져 사는 에세네인들을 향한 규정이다. 여기 자신의 거주지에서 이 구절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 공동체 기본 단위는 10명. 그러니까 10명 있는 곳마다 10명 있는 곳이면 후렴처럼 반복되죠. 공동체의 기본 단위는 10명입니다. 그 안에는 반드시 제사장이 한 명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율법을 연구하는 율법교사가 또 한 명 있어야만 합니다. 주요 일과는 식탁교제와 율법 연구다. 자, 여기 식탁교제, 그 다음에 율법 연구. 이것이 쿰란 공동체의 굉장히 중요한 일과입니다. 물론 낮 시간에는 농사를 짓고 도자기를 만들고 뭐 성경을 필사하고 여러 가지 어떤 직능과 직업이 별도로 있어요. 그러나 전체로 모였을 때에 함께하는 가장 중요한 활동은 이 두 가지라는 점이에요. 자, 각기 서열이 있다. 자기 자리에 앉아 하고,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서열이 낮은 자는 복종해야 하고, 자기의 서열에 따라 자기 자리에 앉아야 되고, 서열이 낮은 자는 높은 자에게 복종해야 하고, 함께 먹고 함께 축복하고, 이런 등등한 메시아 연회의 공동식사를 일컫는 것입니다.
회중의 모임. 회중은 연중 매일 밤에 3분의 1 동안에 공동체 안에 깨어 있어 그 책을 읽고 율법을 연구하며 함께 기도해야 한다. 모든 이는 자신의 자리에 앉아야 한다. 제사장들이 먼저 앉고 장로들이 다음에 앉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서열을 따라 앉는다. 자, 여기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것도 있어요. 자, 뭡니까? 매일 밤 3분의 1은 율법 연구와 기도에 매진하는데 이것은 매일 밤 3분의 1. 그러니까 오늘 했으면 오늘 꼴딱 날을 세우고 내일하고 모레 쉬고 이런 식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저녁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밤 9시부터 내일 아침 6시까지가 밤이라고 한다면 그 시간을 3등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10명 단위가 됐든지 몇 명 단위가 됐든지 그 구성원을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1조, 2조, 3조, 제1그룹, 제2그룹, 제3그룹으로 해가지고 3교대로 밤을 지새면서 율법 연구와 기도에 매진하는 거예요. 요 포인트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vigilance. 그러니까 누군가 불침번을 서듯이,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파수한다. 깨어 뭐 이렇게 지켜낸다. 요게 vigilance. 어떤 그 날을 꼬박 세요. 3교대로. 그래서 요런 것들은 묵시 공동체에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어떤 특성입니다. 여러분, 그 신약 성경에도 주님의 재림은 뭐처럼 임한다고 해요? 두 가지로 예를 들죠. 하나는 도둑처럼, 또 하나는 birth pang, 해산고통처럼. 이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그래서 그 어두워질 때부터 날이 밝을 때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vigilance예요. 그거를 파수한다, 지킨다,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을 했죠. 자, 율법 연구와 기도 시간에 모든 이는 서열에 따라 자기 자리에 앉아 한다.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가장 높고 그 외에 나머지 사람들이 자기 서열, 자기 자리에 합당하도록 그렇게 앉는 것이죠. 신입회원의 예비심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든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로부터 공동체의 공회에 가입하고자 하는 자는 회중의 우두머리로 임명된 자가 각각의 지식과 행동을 따라 심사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예비회원, 아직 준회원도 못된 사람이에요. 만일 훈련에 적합하다고 판단이 서면 그는 그를 언약 안으로 받아 그가 진리로 복귀하고 모든 불의로부터 피하게 해야 한다. 그리고 그에게 공동체의 모든 규례를 가르쳐야 한다. 연후에 그가 많은 이들 앞에서 서면 그의 행위에 대해 그들에게 물을 것이고 많은 이들의 의사를 따라 그를 가까이 받을지 멀리 내칠지 결정할 것이다. 그를 공동체의 공회에 가까이 받는다 하여도 그들이 1년 내내 그의 영과 행동을 심사하기까지 그런 공회의 거룩한 음식을 손댈 수도 없고 공회의 재산을 공유할 수도 없다. 어떤 그 신입회원의 예비심사에 관한 건데요.
자, 쿰란 공동체를 가입하기 원하는 자는 이렇게 예비심사를 받습니다. 우두머리와 회중은 그의 영과 행동에 대하여 심사를 합니다. 훈련에 적합한 자는 불의를 피하여 진리로 돌아오게 하고 공동체의 규례를 가르치기 시작해요. 이제 걸음마부터 가르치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요. 하지만 아직 회중의 거룩한 음식과 공동재산을 가까이 하거나 접촉하지는 못한다. 자, 요게 어떤 신입회원, 예비회원의 심사와 관련된 규정입니다. 신입회원의 심사와 입회. 그는 공동체 안에서 1년을 완전히 마치면 율법에 대한 그의 지식과 행동에 대해 공회에 물을 것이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그들 언약의 무리의 결정에 따라 그를 공동체의 교제에 가까이 받도록 가입을 결정하면 그의 재산과 수입은 회중의 수입을 감독하는 자의 수중에 맡겨진다. 감독자는 그것을 자기 계정에 등록하고 아직 회중을 위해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니까 등록은 하는데 사용은 아직 안 해요. 왜? 도중에 낙오될지 모르니까요. 그런 공동체의 사람들 사이에서 두 번째 해를 온전히 마치기까지는 회중의 음료를 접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해가 다 가면 그런 회중의 권위에 따라 심사를 받아야 한다. 그리고 공동체의 가입이 허락되면 율법과 공의와 그 거룩한 음식에 대하여 그의 서열을 등록해야 한다. 그의 재산은 공동체에 연합되고 공동체는 그의 의견과 판단을 경청해야 한다. 전체적으로 윤곽이 잡히나요? 심사의 내용은 율법에 대한 지식과 그것이 얼만큼 삶으로 실천되었는가 행위에 관한 것입니다. 1년 후 심사를 통과해야 재산을 공동체에 헌납하고 그리고 등록을 받습니다. 2년 후 심사를 통과하면 정회원으로 받되 그때는 이제 서열을 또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적 순위예요. 쉽게 말하면. 정회원은 공동체의 거룩한 음식과 음료를 비로소 접할 수가 있다. 모든 심사의 목표는 공동체의 거룩한 음식과 음료다. 그것은 현재 속으로 들어온 종말론적 메시아 연회다. 요 마지막 문장은 제가 별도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예비회원 때도 어떤 공동체의 거룩한 음식과 음료, 그로부터 멀리 두는 거예요. 1년 통과하면 이만큼 가까워지고요. 2년 통과하면 이만큼 가까워지고요. 그리고 정회원이 되면 드디어 이제 접근하고 함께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공동체 프로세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입회는 3회의 심사를 거친다. 예비심사, 1년 심사, 그 다음에 2년차 심사. 그러니까 예비심사가 통과하면 1년 또 1년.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2년 이상이 소요되는 거예요.
자, 정회원이 되어도 율법의 이해와 생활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떤 지식과 행동에 대해서 매년 심사를 받는다. 그래서 승진과 강등이 결정되죠. 평가가 좋으면 서열을 높이고 나쁘면 낮춘다. 요게 바로 뭐냐면 공동체 프로세스예요. 쿰란의 공동체 서열. 에세네 쿰란의 공동체 생활에서 서열은 매우 중요하다. 이것은 메시아 잔치로 나아가는 순서이며 메시아 연회에서의 자리, 어떤 이 자리매김에 해당된다. 기독교적인 실천은 어떻게 돼요? 사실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 서열도 없어요. 모두가 다 동등해지는 일종의 그런 거예요. 그래서 청함을 받았을 때 먼저부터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나중에 내려와 하면 대망신이잖아요. 그래서 쿰란의 공동체 서열과는 굉장히 다른 그런 어떤 기독교적인 그런 그 실천과 관행이 별도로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회중규율서. 아까는 Rule of the Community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Rule of the Congregation. 1QS가 공동체 규율이라고 한다면 1QSA는 아마 A가 붙은 거 보니까 나중에 발굴된 거고 그리고 시행세칙과 관련된 거예요. 이것은 회중규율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1QSA는 메시아 시대의 제사장 메시아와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차지할 위치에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짐으로 Messianic Rule, 메시아 규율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문서는 회중 구성원들의 교육을 위한 것이었다고 그 연구자들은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연회, 그러니까 1QSA 세 번째 칼럼 11, 11번째 줄부터 22번째 줄까지가 메시아 연회에 대한 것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메시아가 부를 때 유명한 자들은 공동체 공회의 총회로 모인다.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의 머리로 들어가고 연회에 소집된 그의 형제들 곧 아론의 제사장들이 각기 서열에 따라 그의 앞에 앉는다. 그 후에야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들어가고 이스라엘의 천부장들은 그들이 행진할 때 그들의 진영에서 차지하는 위치에 따라, 그러니까 진법, 뭐 진형, 뭐 제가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그 위치에 따라 그의 앞에서는 자기 자리에 앉는다. 회중의 가문들의 모든 우두머리는 성결의 회중의 지혜자들과 함께 각각의 서열에 따라 그들 앞에 앉는다. 여기 이 부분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메시아가 부를 때 유명한 자들은 공동체 공회의 총회로 모인다. 메시아가 부를 때 여기 유명한 자들, renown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어떤 그 부름받은 자들, 정회원들을 뜻하는 거예요. 쿰란에는 메시아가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The Priest Messiah, 제사장 메시아예요. 두 번째로는 아론의 아들, 아, 죄송합니다. 이스라엘의 메시아. 이 사람들이 Davidic Messiah, 그 다윗적인 왕적인 메시아예요.
메시아 연회에는 차서가 있습니다. 제사장 메시아와 그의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아론의 후손들, 레위지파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메시아와 그의 사람들, 이 사람들은 레위지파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직자 계층에서 비성직자 계층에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가 공동체의 온 회중이 뒤를 따릅니다. 자, 회중규율서 세 번째 칼럼 17번째 줄부터 22번째 줄까지 메시아 연회에 관한 두 번째 본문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도 한데요. 그들이 빵과 포도주를 차려놓은 공동의 식탁에 모일 때, 그리고 빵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도록 공동의 식탁이 준비되었을 때, 그 어느 누구도 제사장보다 먼저 빵과 포도를 향해 손을 내밀면 안 된다. 그가 맨 먼저 빵과 포도주의 첫 번째 것을 축복하고 빵을 향하여 맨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런 후에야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빵을 향하여 손을 내민다. 그 후에 온 공동체의 온 회중이 각기 자기 서열을 따라 축복한다. 음식이 차려지고 10명이 모일 때 그들은 이 법을 따라 행해야 한다. 그러니까 메시아 연회 두 번째 그 후반부의 텍스트입니다. 자, 1QSA 그 세 번째 칼럼 11번째 줄은 그러니까 바로 앞 페이지의 맨 머릿말이에요. 메시아가 부를 때 유명한 자들은 공동체 공회의 총회로 모인다. 이렇게 돼 있었죠. 자, 요 구절과 요 구절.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에세네인들은 공동체 안에서 공동식사가 곧 메시아 연회였습니다. 에세네인들의 공동체 안에서 나누던 공동식사가 곧 메시아 연회였습니다. 에세네인들은 종말의 메시아 연회를 앞당겨서 쿰란 공동체 안에서 실천하고 맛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어떤 그 예식 그리고 순서, 그 모든 과정은 실제로 메시아 시대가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그들은 믿었고 그것을 현실 속에서 행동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이 어려운 강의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